구 담쓰 한복 공방을 시작으로 현 재담 혹은 재이담 한복까지 9년 동안 한복 디자이너이자 한복 강사로 활동하고 계신 정재담 디자이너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작년에도 이제 1년 전 딱 요맘때쯤 부산에 촬영을 왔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올해 딱 1년 돼서 저희가 다시 또 부산을 방문을 했는데 그때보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이제 물난리 났었다고.
네네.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일단 좀 긴장을 <laughs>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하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저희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인터뷰하기로 얘기를 해주시고 나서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저는 당연히 이제 전공이 전통 복식학과 혹은 패션과 관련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형미술학과, 그것도 서양화 전공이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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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어떻게 한복으로 넘어오시게 된 건지 그 계기부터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제가 12살 딸아이 이제 엄마인데 저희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조금 자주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우연찮게 들은 게 애기 한복을 직접 지어줘서 입히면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말을 듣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한 게 한복이었는데 말 그대로 취미로 이제 시작하다가 아, 나도 배워볼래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이 생기면서 한 분, 두 분 늘어나면서 이제 공방을 차리게 됐고 지금 이제 올해 9년 차 접어들었습니다.
사실 이제 최근 올 3월 달에 이제 재이담으로 바꾸셨잖아요. 근데 사실 재이담의 그 기원, 그쵸, 모티브는 사실 담쓰 한복.
네네. 네. 네네.
국내에서는 많은 분들이 담쓰 한복으로 좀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1인으로 운영하시다 보면 굉장히 많은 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보니까 담쓰 한복은 블로그에도 적어 놓으셨지만 약간 추구했던 게 한복의 대중화, 혹은 아이들의 한복 이런 느낌이 좋았다면 재담 한복으로 리뉴얼 하시면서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폭넓게 생각을 바꾸신 것 같은데 혹시 리뉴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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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일단 다음 주에서 재담으로 넘어갈 때 가장 큰 스토리가 저희 아이의 성장에 맞춰져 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아이 도란복을 시작으로 아이가 크는 거에 맞춰서 제가 한복을 디자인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또 공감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수업을 하는 형태로 이제 공방을 제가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12살이 되고 조금 더 크면서 아, 이 아이가 컸을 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하는 게 이제 아, 특별한 날에 특별한 한복을 입혀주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전통 혼례복이 이제 관심이 갖고 몇 년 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제 해보자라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자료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복이 또 다른 영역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찾아보신 분들도 새로운 요즘의 한복보다는 조금 더 전통 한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매니아층에 가깝게끔 이제 저를 찾아주시니까 그 시장 자체가 어찌 보면 좀 더 새로운 걸로 다가갈 수 있겠다 싶어서 요번에 이제 리뉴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인스타 보면은 거의 그 디자이너님의 모델이 다 자녀분 맞으시죠?
네. 네.
근데 한복을 좋아해요, 아이가?
좋아해요. 지금, 딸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에서 입는 옷? 그냥 엄마가 해준 옷?
아, 진짜요?
네, 지금 이제 너무 커서 이제 자기 쪽에 강한데, 아기 때부터 클 때는 그냥 엄마가 해준 옷이라서 당연히 입는 옷. 항상 명절에 엄마가 예쁘게 해준 옷은 당연히 입는 옷으로 알고 있어요.
그게 되게 신기했거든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 그 나이 때 친구들은 약간 뭐 이렇게 레이스 달린 치마, 뭐 혹은 예쁜 뭐 머리핀 이런 걸 할 것 같은데 장신구부터 해가지고 모든 게 다 한복 관련된 거를 입고 자기가 좋아서 사진도 찍고 심지어 그걸 보면서 옆에 외국분들도 와갖고 막 사진도 찍고 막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쵸. <laughs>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 모티브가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님의 그런 디자인적 뭐 약간 영감 이럴 줄 알았는데 자녀분의 성장하고 관련이 있네요.
네네.
그 2019년에서 2020년 두 해에 한국 전통의상 대제전에서 특선 수상하셨고 일러스트 부분을 수상하셨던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느낀 거는 디자이너님의 인스타나 블로그에 올라와 있는 작품들을 보면 패턴이나 혹은 원단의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네. 네.
그게 굉장히 독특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혹시 이런 부분들이 전공, 서양화에서 조금 영감을 그런 것들에 도움을 받으셨는지 좀 약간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복식학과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는 시선이 조금 더 달랐고, 한복을 이제 시작할 때부터 독학으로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한복 하시는 분들하고는 색감을 본다든지 배색을 본다든지 그리고 디자인을 보는 관점이 아무래도 달랐겠죠. 일단은 예뻐야 되고 <laughs> 좀 더 다양하게 보고 싶고, 마침 제가 막 시작할 무렵에는 한복은 지루하고 고루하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렇죠.
사실 지금도 약간, 예, 얘기가 있죠.
예. 그런데 예쁜 디자인의 원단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원단들을 가지고 한복으로 보여드렸을 때 반응이 정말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지 되게 묘하게 전통 한복이란 느낌이 나는데 패턴 때문에 굉장히 좀 현대화스럽다?
네, 네. 네, 네.
라는 느낌이 조금 들고 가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는 제가 약간 조금 외람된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전통이라는 걸 고수하는 게 굉장히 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왜냐하면 워낙 지금 어제와 오늘에서도 다르고 한 달 전과 지금이 또 다르고 세계 자체 현대가 너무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 와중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한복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전통성을 지켜야 되고 하는 되게 느린 산업이라는 느낌을 좀 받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한 가지 작업을 하시면 대부분 한 2, 3주 정도가 소요되시고 어떻게 보면 그 이상?
네네.
그래서 제가 느낄 때 과거에 이제 모티브셨던 담스 한복을 보면 약간 대중화의 모티브가 좀 잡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강의하시는 게 좀 위주고 업무적으로 그게 더 나은 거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나을 수도 있죠. 근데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 대부분이 빠른 것보다는 조금 더 느린 작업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았고, 유난히 또 외국인 손님이 많으셨어요. 외국인 손님들 오시면 세련된 한복을 얘기하는 게 이 나라의 전통 한복을 보고 싶다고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네.
오히려.
보여드리고 나면 오히려 아, 이 나라의 전통 한복이 이렇게 우아하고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다고. 나가실 때 꼭 하시는 소리가 이 한복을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한국을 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전통이 정말 전통이란 부분이 잘 지켜져야 새로운 것도 있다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에요.
그럼 이게 아무래도 담스 한복 공방부터 지금까지 쭉 9년 동안 그럼에도 바뀌면서도 끌고 가시는 부분이 있다면 전통을 지키면서 그 위에 새로움과 현대적임을 더하자 시잖아요. 근데 제가 인스타를 보면 굉장히 이름이 특이한 원단들을 쓰시더라고요. 리버티, 노을, 포레스트골드. 약간 이런 원단들은 사실 일상복에 쓰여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혹시 이제 디자이너님께서 주력하시는 부분이 실루엣은 전통적이지만 혹시 이 원단으로 그런 모던적인 세련됨을 추구하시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혹시 맞으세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럼 근데 그게 원단이 또 국내 게 아니고 또 해외 거가 많더라고요.
네.
어떻게 이 해외에서 찾으시게 되셨어요?
제가 한복을 막 시작할 무렵에 이제 해외 사이트에서 우연찮게 리버티 원단이라는 걸 봤거든요. 너무 예뻐요. 그래서 리버티 원단을 이제 구입해서 한복을 제작을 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보니까 리버티는 원단 회사가 아니라 디자인 회사더라고요. 그 디자인을 가지고 제품을 생산했을 때 모든 게 리버티의 제품이 되는 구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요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한복으로 좀 더 색다르게 보여드리면 어찌 보면 관심이 없던 분들도 좀 더 관심을 가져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해외 쪽으로 다양한 원단들을 많이 찾아보게 된 거죠.
그러면 혹시 직접 해외에 나가서 원단도 구매하시려고 나가보시기도 하세요?
네.
어,
근데 매번 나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해외에서 이렇게 원단만 또 바잉을 해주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아, 그나마,
그런 분들 통해 가지고 좀 다양한 원단을 많이 접하고 있죠.
그러면은 작업을 하실 때 가장 집중하시는 부분이 그 원단을 고르시는 건가요?
아니요, 어떤 원단을 가지고 어떤 한복을 만드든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전통 패턴이어야 돼요. 전통 바느질이어야 되고.
음, 아,
그래서 가끔 오셔서 원단이 특이하기 때문에 이거 개량 한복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요.
맞아요. 저도 약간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요, 원단만 바뀌었어요. 전통 한복이에요. 바느질은 전통 방식 그대로 씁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드리죠.
아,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그 당의를 제작하시는 게 길이도 기존에 있던 당의보다 조금 기시더라고요. 혹시 그렇게 제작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 당이 제작할 때는 모든 한복이 다 그렇겠지만 입으시는 분 이제 얼굴형이라든지 체형 그리고 이제 취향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고려해서 당이 모양이 다 틀려요. 키가 크신 분한테 무조건 같은 사이즈의 옷을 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분들의 이제 취향이라든지 모든 걸 다 반영해서 이제 제작을 하다 보니까 당이가 좀 긴 경우도 있고, 그리고 당이도 이제 역사적으로 이렇게 쭉 훑어보면 길었다, 짧았다, 그 유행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다양한 유행에 맞춰서 그렇게 제작을 해보게 되는 거죠.
아, 그게 바로 이 재담 한복의 특징이자 잘하시는 부분이시겠네요.
네. 여기 공간은